2022년 11월 1일, 청명의 백운 기도, 이름을 주신 하나님 2,150명의 이름들이 아버지 생명책에 기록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긍열, 베드로, 요한, 다윗, 안나, 찬양, 지혜, 모세, 사랑, 말씀, 기쁨, 안식, 겸손, 구원, 축복, 명철, 믿음, 온유, 기쁨, 복음, 영접, 계명 온유, 향기, 예물, 소망, 지혜, 온유, 믿음, 풍성, 지혜, 절제, 종기, 믿음, 희락, 간증 구원 찬성 축복 진리 진리 인내 절제 강건 약속 믿음 희락 소망 약속 구원 충성 선행 축복 양성 겸손 충성 믿음 희락 회복 희락 온유 찬성 사명 소명 평안 충만 순종 구원 건능 순종 구원 사명 축복 선행 풍성 회복 절제 절제 충성 인내 형통 합형 순종 강건 송량 충만 회복 송량 합형 건세 복음 반석 성김 인내 평안 진리 성김 신실 오세 축복, 찬송, 영광, 온유, 믿음, 충성. 지혜, 충성, 환신, 영광, 온유, 걷는, 기쁨. 은혜, 갈렙, 환신, 충성, 위로, 소망, 소망, 형통, 온유, 사랑, 구원, 명철, 순정, 기쁨. 선행, 탁월, 사랑, 영광, 걷는, 감건, 창대. 능력, 축복, 점금 기쁨, 보배, 축복, 영광. 영광, 극렬 전도, 영광. 영광, 능력, 감건. 형통, 동행, 진리, 믿음. 충성, 겸손, 사랑. 은혜, 믿음, 수대반, 평강, 복음, 축복, 충성. 흥유화평해계 복합, 찬성, 분별, 온유, <laughs> 명철능력, 충성, 진실, 형통, 충성, 축복, 은혜, 온유, 구원, 희락, 강건, 충성, 겸손, 회복, 소망, 종기 기쁨, 영광, 평안, 명철, 소망, 온유, 절제, 축복, 믿음, 구원, 충성, 온유, 생명, 구원, 탕자, 충명, 법배 여호수와 갈래, 확신, 기쁨, 축복, 정금, 보금 동행, 약속, 평안, 창대, 형통, 창대, 순정, 열심, 순정, 순정, 시원, 축복, 전기 스테반, 구원, 경혜신실향유축복형통방주옥합겸손진리지혜감사동행축복희락순종겸손축복창대전금강명분별충만건능충성구원믿음축복충성기쁨강건성화기쁨회복신실확신갈렙기쁨확신평안믿음평강희락신실믿음사랑기쁨성실회복진실온유믿음기쁨신뢰창대사랑온유 소망소망 구원 기쁨 강건 요셉 요수와 갈렙 축복 총명 요셉 리브가 지혜 온유 축복 신실 평강 두보라 요셉 아비가일 진리 요셉 마리아 은총확신 옥토 순종 반석 생수 우술초 순종 헤세드 에바다 실루암 순전 청결 인장 만나 마라나타 감사 코람 대어 목자 절대 순종 사명 양선 임재 생명 영광 인내 인내 성김 보배 노아 정금 자비 시원 신실 샤론 기둥 미래 창조 알곡, 생명, 정결, 성실, 찬미, 소망, 승제, 보배, 기름, 열매, 레아, 동산, 극렬, 위로, 애통, 인해, 온전, 치유, 방주, 충만, 경의 유향, 경고, 속량, 경건, 표적, 리차드, 저스터스, 언약, 소망, 알곡, 영접 중심, 종기, 성결, 담비, 씨앗, 양육, 후제 개병, 방클, 모세, 두보라, 청명, 동행, 에스겔, 승리, 제디, 인장, 반지, 조이, 절대, 순종, 여원, 총, 새벽, 이슬, 용사, 갈래, 그사랑, 사랑, 에스더김 사랑, 따뜻한 바람, 유니스, 요한, 토브 은혜로, 예레미야 열매, 러브제이, 보배, 복에 근원, 나무, 햅시바 나팔소리, 사라, 노래, 요한이씨, 에농리 엘준이, 스가랴 라헬, 온전, 회복, 주소망, 야베스, 세부대, 글로리, 정유니스, 두보라, 온전, 말씀, 영혼이, 사랑이, 하늘, 진리가 승리한다, 주온유, 요와 멜레, 물망초, 미리암, 어린나기, 나아만, 헤븐피스, 영원, 사랑, 기쁨, 스카이, 하늘빛, 로이언, 찬양 로열 패밀리 에벤에셀 완전 항복 조산 밑에 백합 은혜비 아비가일 행복 순전 영육 구원 여디디아 치유 한나 바다 수원의 항구 시키나 실라 생명의샘 호산나 오엡시바 돌파 성장의 바람 그리스도의 신부 비둘기 공간 복음의 신 엘림 하우스 두보라 하우스 하기오스 축복의 총, 통로 내 영혼의 찬양 예수 서방 매일 만나 생수의 강 지혜와 영성 이랑 모르드게 바른 길 믿음 좋은 날 로이한나 임마누엘 이다비다 마라나타 만나선 그리스도의 한기 예수 믿음의 선한 싸움 하늘 소리 하늘 문 푸른 초장 아리랑 헤스드헤게 미스바 진실 익투스 겸손 성김 찬양의 문 제니퍼 사무엘 전 유전 한나 주바라기 분이엘 연못 해바라기 원 아하바 예수 첫사랑 아침햇살 은혜 주심장 금사슬 항해사 디도 에스더 야곱의 우물 푸른 초장 소망 팔복 청결 글로리 복음 전도자 셀라 아비가일 기대 아하바 공감 야베스 한스데반 잠근 동산 하늘 가땅 천국 홀다 그레이스 샘터 새기쁨 디도 예손 여호와 라파 요셉 동행 노아 이삭 아브라함 충만 전도 찬양 사랑 성김 봉사 지혜 성령 충만 생명수 생명샘 보석 에녹 감사 마리아 리브가 구원 사계오해계 인내 생명 열매 한남이음소방 인내 은혜 승리 마리아, 형통, 에바다, 솔로몬, 부활, 충성, 라합 야고보스가랴, 모세, 안드레, 천국, 모세, 새 생명, 미리암, 회계 겸손, 회복, 스대반 평강, 평화, 평원, 나옴이, 주발하기, 다윗, 루트, 햇살, 반석, 보배, 향유, 히스기야, 다니엘, 하늘, 바다, 솔로몬, 야곱, 등불, 여호안이시, 참사랑, 진실, 수바냐 반제, 성막, 햇불, 여호알, 요하, 라파 여호안이시, 요한, 바울, 막달라, 마리아, 반석 라헬, 두보라, 온녀 돌아온 탕자, 구원, 승리 믿음, 소망, 희락, 자비, 양선, 합평 요나, 성령, 충만, 야곱, 에녹 다니엘, 다윗 브리스, 길라, 의로움, 찬송, 약속, 사도, 요한, 술라, 미, 여원 라파, 요한, 이신, 누가, 에스더, 막달라, 마리아, 반성, 라헬, 도보라, 온유, 변화, 성공, 승리, 하니, 기쁨, 보아, 스룻 베레스, 오베, 요나, 기도, 충만, 야곱, 에녹 다니엘, 다윗 브리스, 길라, 의로움, 찬송, 약속, 사도, 요한, 술람 미, 아가, 베드로, 건강, 바나바, 임마누엘, <laughs> 실로안 반설, 레아, 사랑, 소망, 믿음, 마태, 정직, 온유, 바울, 두보라주영강 주찬양, 여호수와, 감사, 히라 에바다, 베드로, 건강, 성령, 충만, 임마누엘, 아비가일, 은나단 사무엘, 다윗, 봉사, 주찬양, 룻, 보석, 선한감 마음, 푸른초장, 시냇가 마가, 라헬, 주찬양, 주영강 천국, 소망, 여호와, 라파, 할렐루, 고넬류, 야베스, 큰믿음, 큰사랑, 루디아, 영광, 축복, 온유 인내 초석 반석 인내 대해 태산 겨자씨 요괴배 찬송 선교청명 믿음 사랑 소망 사랑 지혜 믿음 마떼 호산나 햇살 빛나 환나 오배추이 찬란, 명석이세 희락 순수 진실 열매 찬양 부활 함께 해바라기 생명수 루디아 요월 라파 장엄 시실 항목 평화 하은 감사 오지개 침묵 샬롬 바돌롬에 나사로 보아 하늘 강함 순교 형고 축복 합평. 위대, 오나 성화, 기도, 인내, 임마누엘 오직, 믿음, 절제, 승리, 설득, 성취, 병화, 성령, 충만, 천열매, 찬성 찬미, 정확, 진실, 동감, 해방, 한마음, 요셉 반석, 믿음, 독수리, 비둘기, 사랑, 국권 오래 참은, 구원, 총명, 베드로사계오 사도, 요한, 전도, 순결, 권리, 거룩, 요게베테오 빌로, 항해, 살렘, 간증, 야구보, 성교, 구원, 에스겔 다니엘, 에레미야 호세아, 두보라 빌립 시몬 유다 마태 행복 나아만 마띠아 엘리아 엘리사 걷는 걸새 분명 평안히 소식 목자 권한 알파 오메가 누림 호산나 들림 화목 혁신 기쁨이 빛남 다윗 솔로몬 바세바 공사 성김 오바다 에스라네미아 두보라 학계 말라기 스바냐 마리아께요나 오바다 변하 룻, 트 주사랑 전도 아모스 믿음 요엘 다니엘 사무엘 솔로몬 사랑육 축복, 행운, 은혜, 현숙, 디도미가, 나온, 모르드게, 에덴 동산, 회계, 생명, 미리암, 축복, 한나, 충성, 충만, 기쁨, 믿음, 소망, 사랑, 선도, 기함 성벽, 등잔, 창대, 성문, 명철, 영생, 성취, 평화, 순수, 재림, 초림, 은혜, 영감, 영감, 인자, 영원, 호탕 거룩, 명월, 부르심, 산천, 성경, 국권, 자비, 양선, 선함, 사라, 성공, 진정, 지혜, 아비, 멸레, 영원, 빛남 소금 빛 궁전 변화 방주 아비가일 양성급 한나 소망 희망 작전 강한 바울 포도송이 지구지혜 리브가 신부 약속 온화 경에 예배 임재 자유 사라 라엘 소통 건강 생수 여월와 라파 야구 권리 베드로 원유 부지런 믿음 반석 요새빛 소금 구원 영원 창고 천국 창급 모두 거룩 달리다 달리다 금 십자가 드림 안전 비전 생명수 골드사 시작 풍성 완전 사랑 제일 성취 주발하기 오직 예수 용서 월등 이루다 정직 택태함 언제나 예루살렘 동산 운명 지식 우리 선한 에덴 풀다 담당 십자가 예배 세례 어울림 천상 지상 태평 성대 통일 주오신 부활 동해 삼성 겸손 영광 참자의 성령 방언 참백 경사 경쟁 구원 영생 세부 대세 희망 오순절 승리 예언 신남 준비 철저히 하면 된다 해보자. 진주, 선한, 복자, 장대, 형통, 진리, 길, 생명, 봉사, 사도, 행전, 목표, 보안, 순환, 압박, 도마, 아침, 빛나라, 영생, 행복, 추구, 용서, 도마, 평안, 상급, 영원, 평안, 상급, 반석, 진주, 상급, 평안, 상급, 시마 경고, 보화 열매, 충만, 생명, 반주, 물약, 포동원 구별화, 자유, 평화, 평안, 충성, 순전, 영광, 믿음, 순전, 충성, 사랑, 반석, 열매, 진리, 성실, 평안, 반석, 기쁨, 강건, 영생, 소망, 제시카, 토니, 위실, 사랑, 소망, 축복, 영서, 축복, 축복, 방주, 믿음, 성교, 충만, 축복. 이 1150명의 이름이 아버지 생명책에 기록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